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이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시가 어, 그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큰 변화 없는 속에서 이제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 왼쪽에 있는 중국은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오고, 오른쪽에 있는 이제 동쪽에 있는 이제 일본은 이 퍼센트대 하락이 나오면서 어, 우리나라는 이제 그 중간에 이제 제로 정도에서 이제 마감이 좀 되었습니다. 어, 중국은 그 대출 기준 금리를 동결을 하는 쪽으로 선택을 했고, 이제 일본은 이 지난번에 이티에프 매입에 대한 이 기-, 매입 기준을 지난번에 이제 삭제를 했었던 거, 삭제한 것을 이 뉴스가 나오면서 어, 이 뭐라 해야 될까요? 오른, 그 동쪽에 있는 나라는 유동성 확대를 좀 줄여가는 모습이 나왔고, 서쪽에 있는 나라는 아, 이제 아직까지는 유동성을 좀 유지를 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어, 우리나라는 그대로 멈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쪽에선 끌어내렸고 서쪽에서는 올렸죠. 어, 그래서 일단은 오늘장 크게 변화 없다. 그리고 이런 장세가 또 나온 이유는 오늘 밤, 내일 밤, 모레 밤 파월과 옐런 의장이 연속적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파월은 월화수, 옐런은 화수, 이제 이렇게 나타날 텐데요. 오늘 이제 비아이에스에서 파월이 개최 연설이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세계 증시를, 아니 세계 경제를 전체적으로 이제 한번 얘기를 하는 타이밍이 올 거고, 내일과 모레는 이제 은행 정책과 관련돼서 청문회가 이제 있기 때문에 어, 출석을 할 겁니다. 근데 이제 파월과 옐런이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연준 의장이거나 연준 의장 출신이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현재 금리 상승을 대놓고 묵인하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금리 상승 현상에 대해서 어, 어, 혹시나 발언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시장은 움직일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은 지난주 에프오엠씨보다는 조금 더 솔직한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 이제 파악을 좀 하는 것은 역시 제 일입니다. 제 일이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결론이죠. 결론은 현재 시장과 관련된, 어, 흐름은, 이런, 이런 흐름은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삼 주간 더 지속될 겁니다. 이, 삼 주간 더 지속이 될 거고, 이 지수의 큰 움직임보다 이 종목별, 이 종목별 퍼포먼스가 더 나타나기 때문에, 어, 일단은 대형주는 좀 하락하는 시점에서 뭐 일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시나, 하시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단계별로 기준가를 깰 때마다 조금씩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그 외적에서는 이제 개별주 중심으로 조금씩 움직여 주시는 정도로만 하셔도 충분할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사분기 실적 시즌은 사월 초중순부터 시작이 되니까 어, 그때까지는 어, 이어지겠다라는 의견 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오늘장 큰 변화 없었기 때문에 어, 좀 지루한 장이 이어졌고, 어, 오늘 밤 파월의 발언에 따라서 내일 아침에 시장이 움직일 수 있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